1턴 마크를 통과, 약간의 부딪힘이 있었지만 어떤 선수의 초반 스타트가 빠를 것인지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4번 고정환, 4번의 고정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모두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1턴 마크를 통과, 약간의 부딪힘이 있었지만 5번, 4번, 바깥쪽 3번까지 이 세 선수가 치열한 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3번의 문주엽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고 안쪽에 5번 그리고 뒤따라가는 건 4번, 이어서 뒤쪽 6번, 1번, 2번 순입니다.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5번과 3번, 5번, 3번 뒤쪽에 4번, 3번과 5번의 치열한 접전 속에 3번 바깥쪽 5번, 안쪽 4번, 3번 문주엽 선수 기준으로 바깥쪽 5번과 안쪽 4번입니다. 3번, 5번, 4번, 3번, 5번, 4번 뒤쪽으로 1번, 6번, 2번 순입니다. 과연 1턴 마크를 다시 돌면서 순위권이 바뀔 것인지, 3번 문주엽 선수가 선두 지켜낼 것인지 안정적으로 파고듭니다. 하지만 이때 안쪽 선택한 5번 이종인이 나옵니다. 5번의 이종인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5번, 3번, 4번으로 순위가 바뀝니다. 5번의 이종인 선수가 1턴 마크를 다시 돌면서 가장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 이제 마지막 턴마크 5번, 3번, 4번 순입니다. 5번의 이종인 선수, 5번의 이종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뒤쪽 4번과 3번, 3번과 4번의 접전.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1번 우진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1번 우진수, 1번의 우진수 그리고 안쪽 3번 김완석 선수입니다. 1번과 3번 뒤쪽에 5번, 5번의 김정구 선수 그리고 안쪽 6번 박종덕 선수, 이어서 2번과 4번, 4번과 2번입니다. 현재 선두는 1번의 우진수 선수입니다. 1번의 우진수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뒤쪽에 3번의 김완석 선수가 과연 2턴 마크 돌면서 역전을 만들어낼지 아직까지는 1번의 우진수 선수가 지켜내고 있습니다. 1번과 3번 뒤쪽에 3위권 싸움도 치열합니다. 3위권 6번과 5번, 6번과 5번의 3위권 싸움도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앞선에 있는 1번과 3번의 선두자리 싸움, 과연 1턴 마크 지나면서 1번과 3번의 순위가 바뀔 것인지, 안쪽 1번, 바깥쪽 3번, 1번과 3번 그리고 3위권 6번의 박종덕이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1번과 3번, 1번과 3번 뒤쪽 그리고 6번, 5번, 4번, 2번 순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에서 과연 어떤 선수가 치고 나올 것인지, 바깥쪽 선택한 3번의 김완석이 뚫고 나옵니다. 3번의 김완석이 가장 먼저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3번의 김완석, 3번의 김완석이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뒤쪽에는 1번, 이어서 6번과 5번, 4번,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2번의 양원준 선수와 바깥쪽 6번의 정경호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1턴 마크, 4번 최영재 선수 바깥쪽 1번의 정민수 그리고 안쪽에 6번의 정경호 선수까지 합류합니다. 4번, 6번, 1번 뒤쪽으로 5번, 2번, 3번 순입니다. 4번, 6번, 1번의 선두 접전 속에 뒤쪽에 5번, 2번, 3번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2턴 마크, 2턴 마크 4번 최영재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왔고 1번과 6번의 접전이 시작됐습니다. 4번 바깥쪽 1번, 4번과 1번, 4번, 1번 뒤쪽에 6번, 4번, 1번, 6번입니다. 이제 이 1턴 마크 다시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4번 바깥쪽으로 1번 크게 돌아 나서고 있습니다. 4번과 1번의 접전, 1번의 정민수가 앞서 나갑니다. 4번의 최영재가 주춤합니다. 그래서 1번과 6번 뒤쪽에 4번이 3위권으로 처집니다. 1번, 6번, 4번, 1번, 6번, 4번의 흐름으로 올라갑니다. 1번의 정민수 선수가 앞서 나가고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겠습니다. 1번의 정민수, 1번의 정민 선수 뒤쪽에 5명의 선수들이 돌고 있습니다. 1번, 6번, 4번, 1번, 6번, 4번의 흐름. 1번의 정민수 선수, 1번의 정민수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뒤쪽 6번, 4번 그리고 5번, 3번, 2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한 제1경주였습니다.